우리 헤롤드 로저스 신임 대표님께 먼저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많은 의원들이 질타하셨는데요 사실 미국 의회나 이런데도 아까 최영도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은 기업이 보안 유출이나 아니면 이런 사고가 발생하면 은 어, 총수 실질적 지배자가 나와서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마존 같은 경우에도 아까 문제 있었을 때 제페이조스 같은 사람이 나와가지고 얘기했고요 왜김범석씨안 어, 나오는지 간단히 한번 입장 밝혀주십시오 공식적인 입장으로 Thank you for the question, and I appreciate the opportunity to be here and to answer questions today and to respond to this committee and to the National Assembly. I'm deeply sorry for the concern that we have created for the Korean people. As you are aware, I am now the CEO of Korea, of Coupon uh, Korea, and so I am here to answer any and all questions. I am responsible to manage the company through this incident. Uh, and to respond to all of your questions. I'm happy to be here to do so and to answer any questions that the committee might have. 존경하는 위원님 질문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답변할 기회를 위원회 앞에서 또 국회 앞에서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국민 여러분들께 이 사고와 관련하여 심려와 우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깊이 사과드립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쿠팡 한국의 대표이사로서 어떤 질문이든 성심껏 답변하겠습니다. 위원장님 드리겠습니다. 이런 거 이런 의미 없는 답변이 아닌 건 좀. 네 이거 삭제해 드리겠습니다. 삭제해 드리고 해피투비히어 이런 거 번역하시겠습니까 통역 그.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예, 네, 그 정확하게 지금 통역 선생님 통역하시는 선생님 정확하게 전달하세요. 의례적인 인사말 생략해 주십시오. 예, 네, 그리고 7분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질문은 유효하니까 김범석 CEO가 나오지 않은 것에 대한 쿠팡의 공식적인 이유 들어보겠습니다. As you are aware, I am the CEO of Coupon Korea, and I am the executive that's managing this issue. Of course, our entire board of directors, including our chairman, is aware of the issue and concerned about it and takes this very seriously. But I am the executive who is in charge of Coupon Korea and will be managing through this incident. 제가 번역해 드릴게요. 내가 사장이다. 나한테 질문해라. 이말 하신 건데, 그, 그러면은 박대준 씨가 지금까지 대표하시다가 책임을 지는 상황이라고 하는데, 그러면은 이게 이분이 나중에 혹시라도 쿠팡에서 다른 자리로 영전하거나 다른 책임을 맡는 일은 없어야겠죠. 이런 대형사고를 치고 책임졌다고 한다면, 이분은 앞으로 쿠팡 경영진의 어느 위치에서도 보여서도 안 됩니다. 만약 보인다 그러면은 그냥 잠깐 청문회 나오기 싫어서 빼준 거 아닙니까? 인정하십니까? My understanding is that DJ felt a deep responsibility for this issue and has resigned from the company. 제가 아는 바로는 박대준 대표이사는 본 사고에 대해서 깊은 책임감을 통감하고 사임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분이 다시 쿠팡 경영진에 들어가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네, 저는 그렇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깊은 책임감을 느끼고 사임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CIS홀이 브램메티스님 지난번에도 많은 질문을 드렸는데요 지난번에 12월 사이 현안 질의에서 그 한국의 경우에 이메일을 투에페이 어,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 MFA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은 불안할 수있다는 질의를 드린 바 있습니다. 그 뒤로 쿠팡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조치를 한 바가 있습니까? 타 위원회에서 청문대를 보면 대만 쿠팡과 한국 쿠팡의 보안 인증 수준이 다른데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했습니까? 네 질문 감사드립니다 위원님 마, 지금 말씀하신 부분은 지금 대만에 저희가 도입했던 패스키를 말씀하시는 것으로 이해가 됩니다. 사실 여러 국가에서 어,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다국적 기업의 경우에는 새로운 기능이 개발된다고 하면. 그 새로운 기능을 작은 시장에 먼저 도입하고 그 이후에 큰 시장으로 옮겨오는 것이 매우 흔한 일입니다. 저희 역시 한국에 패스키를 도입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데 지금 그럼 한국과 대만의 IT 시스템이 그냥 표면적으로만 분리된 것이 아니라 내부적으로도 코드나 이런 것들이 다르게 운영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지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다국적 상거래 기업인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도.

And the other agencies, the, uh, the Taiwanese deployment of coupon, uh, has often benefited from the privacy protections that have been put in place for Korea and the higher protections that the Korean government insists for private information. But the source code is the same. 네, 이런 기능 등을 저희가 배포, 팡에 배포를 할 때는 이 배포하고 활성화할 때마다 각기 다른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시스템은 개별적으로 이, 어, 저희가 운영을 하더라도 그 소스 코드는 같습니다. 예를 들면 대만의 경우에 저희가 배포했을 때도 이제 그 개인보호 보호 조건에 대한 기준이라든지 이것이 한국과 조금 다르기 때문에 또 한국 정부의 요건들을 저희가 따르기 위해서 좀 다르게 하는 부분은 있지만 소스 코드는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쿠팡이 한국에서 영업하면서 결제할 때 다른 추가 인증 수단 없이 원 클릭 결제를 하게 한다든지 로그인도 그냥 이메일과 패스워드로 하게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사용자 편의성을 증가시킬 수 있지만은 결국 보완적으로는 위협이 된다라는 걸 알았을 텐데 지금 이것을 대만이 작은 시장이니까 먼저 적용하고 한국에는 나중에 적용했다? 시스템적으로 구현되어 있는지 안, 안 열었다는 걸 지금 시인하신 거 아닙니까? 시스템적으로는 동등한데 한국의 규제 수준이 약하니까 한국에는 추가적인 보안 조치를 적용하지 않았다. 매출 늘리려고 그 얘기 하시는 겁니까? 존경합니다. 제가 말하는 것은 불가능한 점입니다. Coupang is continuing to roll out additional security features for all of our customers. Um, email MFA is also still available in Taiwan. Not all Taiwanese customers use passkeys. We've deployed passkeys, I believe, within the last two months or so within Taiwan. And we are also going to be deploying passkeys within Korea. We naturally, like any e-commerce company would, will encourage our customers to choose. 한국에서 그러면은 2FA 인증을 여는 게 어느 시점이라고 보면 될것 같고 아 추가적인 보안 조치가 있는 조치를 여는 게 언제 있고 그다음 패스키를 도입하는 것이 언제가 될것이라 예상할 수 있습니까? 그 이준석 의원님 혼자만 알아들으셨어요? 그래서 저 앞부분은 통역듣고 예. 하겠습니다. 아. 저 통역사님 네. 앞부분 이준석 의원님이 알아듣으시고 바로 질문하셨잖아요. 아, 네, 네. 그 앞부분 통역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위원님, 송구하지만 말씀해주신 얘기 중에 제가 조금 잘못 이렇게 오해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좀 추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쿠팡은 계속해서 고객 안전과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 다양한 보안 조치들을 계속해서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만 시장이라 하더라도 모든 고객들이 지금 패스키를 다 도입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메일로 인증을 하고 있는 그런. 어, 고객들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대만에서 저희가 이렇게 패스키를 도입한 것도 3개월 남짓이고요. 지금 한국에도 도입하기 위한 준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당연히 이런 여러 수단이 있었을 때 고객들이 가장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 선택하셔서 인증을 하시는 길을 할수 있게끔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원님 방금 주신 어그이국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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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여국고답한겠습니다국 한국 한국 한기로는 2026년 상반기에 한국 시장에 도입을 할 것으로 저희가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If you have already needed the 구현돼 preparation, why are you waiting until 2026? There are just complexities in rolling out across a large user base. We need to ensure that any rollout is successful and does not cause any form of outage to our customers. But we will be doing so in a speedy way, ensuring the quality of service as well as the quality of security. 네, 사실 이제 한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유저의 숫자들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이롤 아웃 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고객들의 불편함이 없도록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복잡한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런 것들을 도입을 할때 고객 불편이 없어야 하고 좀더 빠르게 도입을 하면서도 이제 고객들에게 제공되는 서비스뿐만이 아니라 보안에서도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어, 우리 주경훈 장관님. 사실 이 쿠팡이 이렇게 보안에 지금 무지하고 또 그리고 때로는 허술하다는 게 드러난 이상, 사실 대한민국의 많은 유통 기업들이 비슷한 문제 노출돼 있다던 생각합니다. 근데 결국 이번에도 뭐 털린 거는 개인정보, 개인정보 를 어떻게 보호하냐가 핵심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래서 과기부가 마침 이런 또 우정사업본부를 가지고 있고다 보니까. 국민들의 이 배송 체계의 주소 관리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 가지고 좀 새로운 방법들이 나와진다 생각하거든요. 지금 우리가 여론 조사나 이런 거할때 보면은 안심 번호 시스템 도입해 가지고 국민들의 핸드폰 번호를 보호하고 있지 않습니까? 안심 주소나 이런 정책에 대한 연구 혹시 해볼 의향 좀 있으십니까? 이게 시범 사업 같은 게 있었던 걸 알고 있는데 혹시 파악하고 계십니까? 네, 어, 아직 저희가 뭐 시행 하고 있지는 않지만 검토를 좀 해볼 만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안심번호라는 게 일정한 대체번호를 번호, 소크라에서 공급해 가지고 유효 기간을 두고 이제 공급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안심 주소도 충분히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이게 민간 기업에는 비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운영 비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정 사업본부 같은 곳에서 먼저 치고 나가 가지고 그걸 쓰, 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 차관님 이런 거 혹시 검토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지금. 저희가 직접 검토는 안심 주소는 좀안 해본 것 같은데 한번좀 고려해보세요. 그러니까 배송이라는 게집그 집결지까지 갔다가 최종단에 배송될 때 그때 마지막에 이제 주소를 노출시킬 수 있도록 하는 것 이런 것이 연구된 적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도입돼야지 이런 사고가 발생해도 우리 국민들 개인정보가 안전히 지켜지는 거 아니겠냐. 이제 뚫리는 거는 뭐 정말 쿠팡도 뚫렸다 이렇게 인식해야 되는 거거든요. 연구하셔야 될것 같은데 적극적으로 네, 검토하겠습니다. 예. 송경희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위원장 참석하셨습니다. 잠시 일어나서 인사해 주시죠. 네. 네. 현재 김종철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경과보고서 종합의견 문안을 여야 간사실에서 협의 중입니다. 협의가 완료되는 대로 청문보고서를 채택할 예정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